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재경음성군민산악회가 있었습니다.
정해진 식당으로 12시 한 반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빗길에 산행들 조심하시고요.
여기는 도봉산역입니다. 비가 와서 도봉산행을 못하고 공원으로 간답니다.
서울 창포원인데요. 비가 억수로 쏟아지네요.
이야, 능소화가 <laughs> 너무너무 멋지다. 네. 서울 창포원은 식물의 생태 관찰을 위한 공원입니다. 도성, 창포원입니다. 대지에서 새색이 돌아가는 아이리스의 맑은 이미지와 소리를 조형화하여 인간과 도시의 느낌을 자연 친화적인 희망의 메시지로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어우, 너무 이쁘다. <laughs> 그린색에, 그치? 비가 오니까 너무너무 예뻐요. 색상이. 이야.
마늘같이 이렇게 이제 덩어리가 있어. 그걸로다가도 번식을 하고 여기 요 씨를 심어도 번식이 돼.
이렇게 바르면은 저기 분홍색, 주황색.
이게 날이요?
참나리.
참나리.
예.
참나리. 아우, 비에 맞으니까 너무 좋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애쓰십니다.
<laughs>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금불초. 요 망초대 같은 거, 요 노란 망초대 같은 거 요거.
근데 저기 민들레도 저렇게 피는 거 아닌가?
노란색?
민들레는 저거보다 꽃이 좀 크지.
크나?
얘는 금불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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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가 망초대야, 얘가.
아니, 그럼 또 개망초는 어떻게 생겼어?
개망초가 이제 지금 풀이, 저 꽃이 다 펴 있는 거, 저거.
하얀 꽃.
저게 개망초야.
요거.
화분에 심겨 있으면은 마가렛. 화분에 심겨 있으면은 마가렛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야생 화단에 벌판에 이렇게 심어 있으면은 샤스타 데이지.
마가렛.
이게
데이지라고 그러지, 데이지.
아. 아유, 세상에. 응? 이거 카레 벚꽃이래. 아우, 너무 좋아. 와, 이렇게 비 오니까 운치가 있어요. 꽃도 반겨주고요. 식물도 하고 너무너무 색상이 예뻐서 전부 원두막에 있네.
네? 나리는 꽃대가 쭉 올라오면서 이파리가 계속 이렇게 나잖아.
응.
이파리가 돌려나기로.
음.
그래가지고 꼭대기에 꽃이 피는 게 걔가 나리고, 원추리는 꽃대하고 이파리하고는 전혀 달라.
어. 원추리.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원추리. 아, 오래간만에 보네.
꽃대하고 이파리하고는 전혀 달라. 꽃대는 꽃대로 나오고 잎은 잎대로 따로 나오고.
아. 음. 아, 음.
근데 얘는 이제 개량 원추리고 색깔이 이렇게
음. 개량.
꽃잎 하나가 닭 벼슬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가지고
금계.
그래서 개, 노란색이기 때문에 금, 국화 깔아서 금개국.
노란색이라 금계국. 국.
머리 들어오는 건 다행이고 머리
원추리.
이게 이제 우리 원추리.
네, 네.
꽃병이 요게 일반 능소화보다 좀 길어.
이게 미국 능소화요? 아, 늘어진 게 아니라?
꽃이 좀 적고 좀 덜 피어 있어, 덜 피어 있어 이게.
지나고.
아, 아, 아유, 진짜 예쁘다. 미국 미역취. 미국 미역취. 아우, 이뻐라. 아우, 노란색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laughs> 아, 예쁘다. 어우, 비 너무 많이 와. 물이 맺힌. 왼쪽은 북고돈 산림 생태. 오, 아주 그냥 우비 제대로 오늘 가져왔네요. 아유, 예, 오래간만이요.
안 와서 물어봤지.
오, 여기 그림 된다.
아니, 돼지 껍질만 좋아해서는 안 되고 소주도 좋아해. 소주를 먹어야 돼. 소주를 안 먹으면은 자격이 없는 거야.
여기 상 차려졌어. 아니, 이 옆으로 지나가면서도 몰랐잖아.
몰랐어?
어. 와. 와. 영이 따라올 만하네, 그치? 네. 맹동면 어디에서 오셨어요?
아, 맹동면에서 왔습니다. <laughs>
맹동면 산악대장이에요. 산악부회장.
네, 우리 전 회장님.
네.
전 회장님, 동창들. 요즘은 꼬치 친구들. <laughs> 여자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뒤늦게 왔어요?
네, 아니 여기 있었어요. 여전히 여전히 그냥 이 영상은 감곡의 영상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어디 다녀오셔요? 네. 한 10년 됐나요?
10년 넘은 것 같지 않은, 10년 넘은 것 같은데요?
<laughs>
안 선배님, 안
서울 둘레길. 서울 둘레길은 서울의 외곽 156.5km를 따라 걸으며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생태를 배우고 느끼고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자연 생태 탐방로입니다. 와, 현우치가 여기는. 서울 둘레길 여기 1코스 수락산. 우즈베키야. 아우, 너무 예쁘다. 이야. 무슨 찌개예요?
매운탕.
메기 매운. 아. <laughs> 예. 한 마리 쫙.
이렇게 찍어야 되네. 이렇게 찍어야 되네.
Yes, 맛있겠다. 한 마리 홀딱 집어 먹어야지. 몇 명 받았나요?
오늘 110명이요.
110명?
네. 한 총 130명 돼요.
우중에 많이 왔네. 맛있게 드세요.
김영이 어디에 있디야? 김영일.
김영일 저쪽에 있을 거야. 광서하고.
네?
안녕하세요.
이춘장이냐? 이춘장.
아유, 기자님 오셨어. 기자님 오셨어.
아이고.
이쁜 우리 선배님이야.
오, 반가워요.
아니, 이게 오래간만이요?
우리 22기, 20기. 아, 그래요? 아유, 왜 이렇게 이뻐요?
원래
그렇게 해요? 네. 와. 이야, 굉장하다. 손이 빠르네요.
맥주는 알아서 먹으라니까. 미나리나 좀 먹어, 미나리. 이 집 장사 잘 되게 생겼네.
세 번 만납시다. 음성군! 연규면 우리 저 수석 부회장님 어디 계신가요? 예, 여러 박수 한번 해주시죠.
자,
자, 김윤희 여성회장님. 아침에 못 하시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 저 김낙수 강사님 어디 계세요?
제 옷을 가지고 없나?
김낙수 강사님. 이재호 강사님 소개드리겠습니다. 감곡면 이재호 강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음성 군민의 산악회의 사무총장 역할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하시는 여성분입니다. 바로 감곡분입니다. 정양진 총무이사님 박수 한번 해주세요. 다음에 우리 저 산악회장, 고광모 산악회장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시죠. 들으시고요. 각 읍면별로 임원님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면 이봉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십니다. 조창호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명예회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권영원 산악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이면 산악회장, 소이면 면민회장 김덕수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권진태 고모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이현영 우리 전 소이면 산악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나이가
다음은 원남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선 면민총무님, 면민의 총무님, 반갑습니다.
혼자 너무 많으니까.
주광모 고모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 생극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악회장 김은식 산악회장님, 여러분 이원기 총무이사님 반갑습니다. 연세를 많이 주셨습니다. 이민영 총무이사님 반갑습니다. 송화섭 산악총무님 반갑습니다. 김예천 산악총무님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임원진들이 다 참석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맹동면 박종선 산악 회장님. 다음은 음성군의 자, 우리 김승구 음성읍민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엄청 큽니다. 김학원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 주관을 한 감곡면민의 임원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곡면민의 장상기 회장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그리고 윤창호 산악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음성 국민의 산악회를 참석해 오면서 혹석이 7월 달에 또 장마철에 이렇게 많은 우리 음성 국민들이 참석한 산악회 행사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오늘이 처음입니다. 그 기록을 깬 감곡면의 장창기 회장님이 이 마이크까지 오시는 동안 여러분 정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창기 회장님 앞으로 오시겠습니다. 얼른 나오시죠.
장창기! 장창기!
회장님과 산악회장님이 참석을 못하셔서 전 회장으로서 오늘 마이크를 이렇게 받게 됐습니다. 장창기 회장님 인사 말씀이 끝났으니까 저는 소이면의 조성식이고요. 소이면 산악회장을, 산악 면민회장을 했고 전에 제가 산악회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 2층에 계시지만은 감곡면의 경교수 회장님이라든지 많이 압니다. 그만큼만 하고 이제 일단 다시 한번 제가 직접 가서 선배님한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고요. 오늘 감곡면이 67명? 65명? 65명. 65명이 하는데 어느 기수가 좀 제일 많이 왔느냐 그래서 제가 우리 저 장창기 회장님 동기 20, 장창기 회장님 동기 20기 우리 저 동문들께서 27명 참석했답니다. 요 대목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아, 30명이랍니다. <laughs> 재경 음성군민산악회 현수막이 불에 따라 왜 이렇게 자랑스럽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러시고 중간에 우리 저 경교수 우리 저 감곡면 고모님 오셨는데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제가 인사만 끝나고 마이크를 한번 넘겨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매월 둘째 주 일요일은 우리 음성인의 날입니다. 여러분 같이 기억을 하셨으면 합니다. 옛날에 제가 처음 이 고향 산악회에 왔을 때 대선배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사는 재미는 둘째 주 일요일 날 고향 사람들 만나러 가는 재미로 산다는 말을 하시고 저는 그때 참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뒤로 저도 빠지지 않고 각 고향 우리 고향 사람들을 만나면서 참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까지 왔습니다.
오늘 우리 7월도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우리 그 이육사 시인의 그 시가 생각이 납니다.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계절하는 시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고향 음성에는 지금 우리 여름의 과일 뭐가 익어가고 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맞습니다. 복숭아입니다. 자, 복숭아. 대한민국 복숭아 브랜드 가치 1위! 햇살의 복숭아. 이 햇살의 복숭아는 시작한 곳이 어딥니까, 여러분? 바로 감곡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네, 우리 이렇게 과일 한 과목 가지고도 우리 대한민국 브랜드 가치 1위를 자랑하듯이 우리 음성 국민에도 서로 합심하면서 재경음성군민산악회가 대한민국의 최고가는 친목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주장하는 선배 존중, 후배 사랑의 질서 속에 고향 사랑하자는 마음으로 뭉친 우리 음성 국민의 여러분 같이 하십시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8월달은 혹석이라서 우리 음성군 산악회가 없고 9월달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더 많은 음성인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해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소개해 주십시오.
저기 감곡면민의 산악회가 상평 산악회가 있고 개미실 산악회가 있고 또 선도래 산악회가 있어. 상평의 산악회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인노 선배님을 소개합니다. 이인노 회장님이요. 개미실의 김윤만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김윤만. 20기입니다. 김윤만. 그리고 22기의 선도래 회장 전영수 씨를 소개합니다. 전영수. 자, 음성 국민의 발전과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역시 음성이 하면 다릅니다. 역시.
받는 날이야?
이렇게 해서 뭉치 마무리 시간.
위하여!